안녕하십니까. 완모션입니다. 오늘은 골프의 기본 중에 기본 행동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영국의 R&A와 미국의 USGA는 다음과 같은 플레이어의 행동 기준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먼저 코스는 있는 그대로, 볼은 놓인 그대로 플레이해야 한다. 그리고 규칙을 위반한 경우 플레이어는 스스로 페널티를 적용하면서 플레이해야 한다. 이런 규칙을 마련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행동 기준은 크게 세 가지로, 먼저 성실하게 행동하여야 한다. 규칙을 따르고 모든 페널티를 적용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정직하게 플레이해야 한다. 또 두 번째로 타인을 배려하며 플레이를 해야 한다. 신속한 속도로 플레이하고 타인의 안전을 살피며 다른 플레이어의 플레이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데 코스를 보호해야 한다. 디봇을 제자리에 갖다 놓고 벙커를 정리하고 그린에 난 볼자국을 수리하고 코스에 불필요한 손상을 입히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플레이어의 행동 기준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270여 년의 역사를 가진 골프 룰 계속 개정되고 있죠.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은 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성실하게 플레이해야 되고 타인을 배려해야 되고 코스를 보호해야 한다. 여러분, 요 정도만 가져도 정말 매너 있는 골퍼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코스는 있는 그대로, 볼은 놓인 그대로 규칙을 지키면서 플레이를 해야 한다. 그리고 성실하게 타인을 배려하며 코스를 보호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된다. 요게 골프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여러분의 멋있는 매너 있는 골프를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